But he's one of the names they have in the list. So keep an eye on Rasmus Højlund for sure. Mentioning Manchester United, guys, Kim Min-jae. I did a video yesterday here on the channel and I told you, uh, keep an eye on Kim because Man United are in the race, Man United are working on that, but it's not a done deal. This is not done. If you see some reports of a done deal or something almost agreed, this is not the reality. And the reality, guys, from what I'm told on Kim Min-jae, is that Bayern are also into the race. Yes, Bayern want Kim. This is a concrete possibility. They had some discussion on player side, and so Man United still there, Newcastle still there, but also Bayern into the race for Kim Min-jae. He has a release clause in July, so it's about convincing the player, uh, because all these clubs are well informed on the release clause. But Bayern are now into the race for Kim. This is a concrete, concrete chance. So keep an eye also on Bayern for Kim Min-jae, and this could be a problem for Man United because, of course, Kane and Kim were two of the biggest targets.
최근 김민재의 맨유 이적이 거의 확실시 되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로마노 등 공신력 있는 언론에서 판이 완전히 뒤집혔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바이에른 뮌헨이 맨유를 제치고 김민재와 계약한다는 것입니다. 유럽의 유수의 언론과 국내 언론들에서는 맨유가 바이아웃 육천만 유로, 한화로 약 팔백삼십육억 원을 지불하고 김민재 연봉으로 구백만 파운드, 한화로 약 백사십오억 원을 지불하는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다고 했습니다. 현재 나폴리에서 받는 연봉 이백만 유로의 다섯 배가 넘는 금액입니다. 영국 더선은 십사일 맨유의 올여름 첫 영입은 김민재로 확정됐다. 칠월 일일에 입단할 예정이며 연봉도 공개됐다라면서 이미 이적이 확정됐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국내 팬들은 손흥민과 황희찬 등이 뛰는 세계 최고라고 불리는 프리미어 리그를 선호했고 김민재도 프리미어 리그를 선호했기에 정통 명문클럽 맨유로 가는 것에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 만에 바이에른 뮌헨이 가장 유력하다는 보도로 뒤집어지자 당혹스러워하며 아무리 독일 최강팀이지만 프리미어 리그에 미련이 있는 팬들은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과 축구 매니아들은 뮌헨이 맨유와 다르게 김민재의 가치에 대한 평가를 제대로 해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은 맨유가 김민재에게 제시한 연봉과 바이에른 뮌헨이 제시한 연봉이 비슷하다고 잘못 보도했지만 이번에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에게 제시한 연봉 백사십억 원은 세후 금액으로 선수가 세금을 떼고 순수하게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즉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에게 제시한 금액은 이백팔십억 원이었습니다. 이는 맨유가 제시한 금액의 두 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이것은 손흥민이 받는 연봉보다 훨씬 많은 금액으로 현재 이피엘 센터백 중에서도 최고 연봉으로 대우해주는 파격적인 제안이었습니다. 맨유는 가장 먼저 김민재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고 접근했지만 김민재의 가치에 비해 낮은 buyout을 노리고 그리 높지 않은 연봉을 제안하며 유혹했습니다. 맨유가 최초로 제시한 연봉은 칠십억 정도로 나폴리에서 받는 이백만 유로의 이 점 오 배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라파엘 바란이 받는 이백팔십사억 원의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금액이었고 나중에 백사십오억으로 올렸지만 이것도 절반밖에 되지 않는 금액이었습니다.
리산드로도 맨유로 올 때 연봉 백억 원 정도로 계약했는데 이번에 연봉 인상을 해서 백육십억 원 수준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김민재가 맨유로 갈 때 라파엘 바란과 리산드로에 이어 삼 옵션으로 뛸 것이라는 말이 많았는데 연봉으로 따져도 세 번째라는 것이 이를 증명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지금 맨유에서 나가기를 거부하는 해리 맥과이어도 백육십오억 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수비수뿐만 아니라 맨유 전체 선수들의 연봉을 비교해보면 김민재가 받는 금액은 상위권 선수들과 큰 차이가 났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에서는 김민재가 지금 이 금액으로 맨유를 이적하면 자신의 가치에 비해 너무 적은 연봉을 받는 게 아니냐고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맨유뿐만 아니라 피에스지, 맨시티, 뉴캐슬 등 세계 최고의 갑부 구단들이 영입전에 뛰어들었는데 이 정도 금액은 김민재 에이전트의 무능함을 드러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의 가치를 제대로 알아본 바이에른 뮌헨이 판을 뒤집어놨습니다. 김민재를 이적료 천억 원, 연봉 이백팔십억 원에 데려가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김민재를 이피엘에서 센터백 중에 최고 연봉을 받는 라파엘 바란급으로 대우하겠다는 것인데 분데스리가 센터백 중에서도 가장 높은 금액이었습니다. 김민재가 제시받은 이백팔십억은 분데스리가 전체를 따져도 사디오 마네, 마누엘 노이어, 토마스 뮬러 다음에 거액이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항상 분데스리가에서는 우승을 차지하고 챔피언스리그 정상까지 넘었으나 지난 시즌은 도르트문트에게 막판까지 추격당하며 겨우 일 위를 지켰고 챔피언스리그에서는 팔 강에서 맨시티에게 굴욕적인 패배로 떨어졌습니다. 지난 시즌 뮌헨의 가장 큰 문제로 수비 부실을 들고 있는데 수비수 루카 에르난데스와 뱅자맹 파바르 중 한 명을 이적시키고 나폴리를 우승시킨 김민재를 영입해 과거 위용을 되찾겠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투헬 감독은 김민재의 열렬한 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김민재 가치를 모르는 축구팬들에 의해서 정말 김민재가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인지에 대한 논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직 김민재 위력을 잘 모르는 이들에게 독일의 유력 스포츠 매체들이 나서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독일 스카이 스포츠는 김민재를 소개하면서 일 년 전 나폴리 수비수는 절대적인 축구 강들에게만 알려졌지만 이제는 바이에른 뮌헨조차도 퇴임하는 코치 루치아노 스팔레티에게 현재 세계 최고의 중앙 수비수에 대해 묻고 있다라며 과연 김민재는 누구인가 라고 집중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상위리그 경험이 전무했던 괴물 김민재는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나폴리 입단의 순식간에 하늘색 서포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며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김민재는 순식간에 나폴리의 바위가 됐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큰 키에 덩치 큰 한국인이 나타났다. 인상적인 스피드와 운동신경으로 오른발잡이 선수는 팀을 직접 안정시켰고 그때부터 거의 항상 주전이 되었다. 김민재는 세 경기만 결장했고 그중 한 경기는 옐로카드 징계로 결장했다. 다른 모든 리그 경기에서 그는 확실한 주전 선수였으며 대부분의 경우 풀타임을 뛰었다. 그의 외모로 이십육 세 선수는 관중들에게 인기를 얻었고 그의 게임에 대한 이해는 전체적으로 수비 네트워크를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그는 공이 위험해지기 전에 예상하고 공을 처리했으며 놀라운 정확도로 상대 수비 체인 뒤에서 패스를 했다.
김민재는 구십일 퍼센트의 공을 가져왔고 육십이 퍼센트의 결투에서 승리했다. 재밌는 것은 독일 스카이스포츠는 지난해 나폴리가 우승한 뒤 벌어진 광경을 묘사하며 다음 시즌 김민재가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승 후 나폴리에서 쿨리발리라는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나폴리 시내의 성벽은 나폴리의 수비수 김민재의 초상화로 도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어느 시점에서 뮌헨에서도 똑같이 할 것입니다. 또한 바이에른 뮌헨 팬들은 김민재 영입 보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왼발 잡이건 오른발 잡이건 가리지 않고 정말 건장한 체격이다. 나는 그의 비디오를 보았고 플레이어로서 매우 강력하고 올바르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선수인 리베리도 터키 리그 출신입니다. 김민재는 나폴리에서 자신이 정말 좋은 수비수임을 보여줬고 월드컵에서도 긍정적인 인상을 안겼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직업적인 태도는 확실히 옳습니다. 영입 금액은 합리적이며 약 오천만 달러의 명성을 가진 국제적으로 경험이 풍부한 수비수를 영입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사천만 달러가 들었다고 하는 볼프스부르크에서 신인을 영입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작동하게 해주세요. 그는 기계입니다. 순수한 정신을 가졌습니다. 아시아인들은 종종 모범적인 직업윤리, 정신력, 통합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으며 선수로서 그와 함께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민재에 대해서 바이에른 영입설이 커지자 이적 시장이 요동치고 있는데 아직 피에스지와 뉴캐슬도 포기하지 않았기에 오피셜이 뜰 때까지는 모른다면서 그럼에도 확실한 것은 바이에른 뮌헨이 판을 제대로 키워놓았다는 것입니다. 맨유 이적이 확정적이라 했던 김민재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간다고 하자 김민재를 놓치기 싫어하는 나폴리 팬들을 비롯해 유럽 축구 팬들이 김민재 에스엔에스에 한데 몰려들어 이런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킴, 당신의 일탄이 가슴이 아프네요. 당신은 경이로운 챔피언, 사소한 실수에 대해 사과할 줄 아는 온유하고 섬세한 사람입니다. 맨체스터는 우울하고 춥습니다. 여기 함께 있어요, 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오세요. 바이에른에 가지마. 맨유는 당신이 필요해. 바이에른 뮌헨으로 오세요, 킴. 바이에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페네르바체는 여전히 당신을 매우 사랑합니다. 팬심으로 글을 쓰는데 페네르바체로 돌아와 달라고 하면 다시 와줄래? 그런데 여기에 한 K리그 축구팬의 댓글이 인상 깊었습니다. 민재형 무조건 은퇴할 땐 전북이 알지. 중국 가서 사람들한테 조리돌림 당할 때 응원한 건 전북 팬들 뿐이었어. 근데 뮌헨 가자. 맨유는 걸러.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